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육일 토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삼백삼십칠 일차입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아침긍정확언 외쳐보기 전에, 자, 제가 어제 싯다르타, 자, 싯다르타의 일부를 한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우리가 배움이라고 부르는 그런 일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네. 오, 나의 친구, 오직 깨달음이 존재할 뿐이지. 그것은 어디에나 있네. 그것은 내 안에 있고 자네 안에 있고 모든 존재 안에 있네. 나는 깨달음 앞에서는 알고자 하는 것, 즉 배움보다 더 사악한 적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네. 자, 우리가 뭔가를 배우고 익힌다고 하죠. 그런데 이제 이 배운다는 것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 무엇만 있다고 하죠? 깨달음만 있다고 합니다. 그죠? 자, 어, 배운다고 해서 그게 내게 아닌 거예요. 자, 배운다는 거. 배운다는 것은 그냥, 어, 참고 정도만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참고. 자, 이것을 진짜 내 거로 바꾸는 게 필요합니다. 어, 제가 어저께 지금 제가 명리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자, 그 공부를 하면서, 어, 수업 시간에 했던 그 내용을 정리를 하는데 아주 간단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정리를 하고 보니까 이 간단한 내용을 또 쉽게 생각할 게 아니라 조금 깊이 들어가서 이렇게 해보니까 너무 뭔가가 복잡하고, 어, 굉장히 뭔가 단순한데 이해가 <clears throat> 정리가 안 되는 느낌이었어요. 제가 이것을 몇 번에 걸쳐서 정리를 하고 또 정리를 해보고 에이포 용지에다가 출력도 해보고 나름 정리를 하다가 마지막에는 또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나타내 보니까 결국은 마지막에 가서 다섯 번째 정도에 가서 제가 마지막 그 한 장에 제가 그림을 그려서 모든 걸 압축시켜서 한 장에 보기 좋게 딱 만들어냈습니다. 그게, 어, 저만의 깨달음인 거죠. 자, 배움이 있다고 해서 그게 제게 아니라는 거 한 번 더 실감했습니다. 자, 내가 그 한 장의 종이를 완성할 때까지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죠. 근데 이거는 누군가는 이거를 바로 캐치를 할 수 있고 누군가는 이것을 안다고 생각하고 그냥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제가 이것을, 어, 전에도 공부했던 적이 있어서 그때 공부했던 걸 생각하면 이것은 너무나 쉬운 단순한 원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냥, 어, 기본 상식적으로 안다고 생각하고 그냥 넘어갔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번에 공부하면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간 거죠. 조금 깊이 들어가 보니 이게 단순히 공부만, 단순히 해서만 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깊이 알아야 합니다. 어, 그런데 제가 이런 것들을 해보면서 어, 소크라테스가 또 생각이 났습니다. 내가 어, 모른다는 가정하에 해야 됩니다. 내가 이걸 알고 있다고 해서 내가 안다고 착각하면 안 되는 거죠. 내가 알고 있지만 이게 전부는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고 여기에 대한 의심을 또 하고 질문을 더 던지고 그러면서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단순한 거 어제 그거 하나를 하면서도 질문을 몇 번을 던졌는지 모릅니다. 이거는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거는 왜 이렇게 해석 안 하지? 이거는 이렇게 해석하면 어떻게 되는 걸까? 몇 번을 걸쳐서 제가 질문을 던지고 또 질문을 던지고 답을 낸 것도 있고 못 낸 것도 있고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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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 제가 다 나만의 그런 한 장의 그 결과물을 만들어 내었습니다. 제가 어, 너무 기뻐서 정말 새벽에 어, 한번 깼습니다. 깨가지고 제가 나도 모르게 이 싯다르타 책을 들고 어, 싯다르타 책을 한 번 더 보게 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잠자리에 너무 이른 시간이라 잠자리에 들었다가 다시 깨서 깨자마자 제가 어제 만들었던 그 에이포 용지 한 장을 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보면서 한 번 더 상기를 시켰는데요. 별거 아니지만 제가 나름 나만의 방식으로 정리를 해서 한 장으로 한눈에 볼 수 있게 딱 도표로 만들었다는 그 사실이 저를 너무나도 이렇게 풍부하게 너무나도 감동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아, 나도 할 수 있구나라는 어떤 에너지를 듬뿍듬뿍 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우리 자, 여기에 나오죠. 배움. 배움이라는 것이 어, 결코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깨달음. 자, 오늘도 많이 많이 깨달으시고 앞으로도 우리가 이런 깨달음을 많이 많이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드리겠습니다. 저도 지금 많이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발짝 한 발짝 가고 있는데 이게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도 오늘 많은 깨달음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가진다. 사. 나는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매일 백 번씩 외쳤더니 다 이루어졌다. 육. 나는 내가 하는 일이 너무 행복한데 통장에 돈이 엄청 들어왔다. 우리 아이들도 그렇다. 칠. 나는 아침 긍정확언을 영어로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소식한다. 나는 운동한다. 나는 건강하다. 구. 나는 독서, 글쓰기, 운동을 통해서 나날이 성장하고 발전하며 나는 지혜롭고 현명하다. 십. 내가 글을 써서 책을 출간했더니 내 책이 베스트셀러 일 위가 되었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자, 우리는 배움보다 깨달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 우리 오늘 또 어떤 깨달음을 얻을지 한번 나에게 숙제를 주시고, 어, 깨달음, 깨달음을 얻고 그 깨달음 얻고 나서의 그 뿌듯함, 그리고 그 성취감, 그리고 그 행복감 오늘 꼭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깨달으세요.